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루마퓨전의 좀 더 고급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여러분의 영상을 좀 더 때깔 좋고 멋진 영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색보정 방법과 느낌 있는 영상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요, 제가 카페에서 찍은 케이크 영상이 이렇게 있는데 한번 어떤 영상인지 가볍게 보시죠. 자, 이렇게 제가 카페에서 티라미수 케이크를 찍은 건데요. 여기다 색보정을 한번 넣어 볼 거예요. 영상 클립에 색보정을 넣으시려면 해당 클립을 가볍게 더블 탭 해줍니다. 우측에 있는 이 별표 모양 있죠? 이 별표 모양을 누르시면요, 이렇게 여러가지 아이콘들이 상단에 보이는 걸 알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첫 번째에 있는 팔레트 버튼이 눌러져 있죠? 이 팔레트 버튼이 바로 색보정 항목입니다. 처음 부분에 오리지널이라고 써있고 나머지는 뭐 anti green부터 뭐 shadow up, vibrance, 뭐 드림 이렇게 여러가지 색보정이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이 오리지널의 변형값들을 추가적으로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오리지널의 색보정 원리를 알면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보고 알 수 있겠죠? 자, 오리지널을 눌러보면 이렇게 하단 부분에 오리지널 색보정 기능이 들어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펼쳐보면 맨 먼저 만날 수 있는 게 바로 Levels인데, 영상의 밝은 부분부터 어두운 부분까지를 5가지 단계로 나눠 놓은 거예요. 자, 보시면 까만색은 블랙 지점, 그 다음에 회색 지점은 섀도우 지점이고요. 가운데 지점은 midtone, 그 다음에 조금 밝은 영역, 그 다음에는 하이라이트 영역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가운데를 이렇게 움직여주면 midtone이 밝아지니까 영상이 전반적으로 밝아지는 걸 알 수 있죠. 이 왼쪽하고 오른쪽에 있는 섀도우하고 좀 더 밝은 영역도 같이 연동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톤이 변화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의 밝기만 올려준 다음에 섀도우 부분을 내려주면요, 이렇게 밝은 부분은 반대로 움직이는 걸 알 수 있어요. 포토샵을 해보신 분은 아실 텐데 S자 커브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두운 부분은 어둡게 하고 밝은 부분은 밝게 하면 아주 쨍한 영상이 만들어지거든요. 간단하게 콘트라스트 높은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비교를 해보시려면 이 눈 마크를 눌러서 효과를 바이패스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넣었을 때와 안 넣었을 때를 비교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brightness는 중간 단계의 이 밝기를 전체적으로 움직여주는 그런 기능이 되겠고요. 콘트라스트는 말 그대로 대비를 강하고 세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saturation은요, 전체적인 색감의 채도를 올려주고요, 빼줍니다.
컨트라스트를 올려준 경우에는 채도가 강하게 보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saturation, 이 채도를 조금 낮춰주면 조금 더 부드러운 영상을 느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vibrance는요, 색감을 생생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올려주면 전반적인 화사한 느낌이 올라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의 영상이었는데 굉장히 톤이 많이 변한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은 하이라이트하고 섀도우 부분인데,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내려주면 하얀색에 가까운 밝은 부분이 조금 톤이 다운되는데요. Highlight shadow radius를 올려주면 이 하이라이트와 섀도우를 어디까지로 인식해 줄 거냐라는 범위를 늘려줄 수가 있겠죠. 어두운 부분 조금 밝혀줄 수 있는 이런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아랫부분은 칼라 밸런스를 조정해 주는 건데, 색의 밸런스가 영상의 느낌을 굉장히 많이 좌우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스타일에 맞게, 의도에 맞게 색감 밸런스를 조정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조금 더 따뜻하게 하고 싶다 하면 레드를 더해주고 옐로우를 좀 줘서 따뜻하게 해주고요. 블루 톤을 좀 빼줬습니다. 이렇게 하면 약간 노르스름하고 따뜻한 느낌이 되는데, 여기다가 레드도 약간만 더해줘서 뭐 이런 식으로 색감을 만들어주고, 추가적으로 색이 너무 진한 것 같으면 이렇게 saturation을 조금 더 빼주는 스타일의 자기만의 색 보정이 가능하겠죠. 감마 값을 움직일 수 있는 이 감마 기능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hue 값을 이용하면 전체적인 색조를 특이한 색깔로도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틴트 기능을 이용하면요, 특정 색깔의 톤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특이하게 색깔을 더해줄 수가 있는 걸 알 수 있죠. 취소하려면 saturation을 이렇게 없애주면 사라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색 보정한 느낌이 들어가서 이전에는 이렇게 플랫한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색 보정이 들어가서 조금 더 따뜻하고 컨트라스트가 강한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만든 나만의 색감은요, 별표 표시를 눌러서 자기 색깔로 저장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카페 칼라, 이렇게 나만의 색감을 만들고 저장을 해주시면요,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별표 항목에 나만의 색감이 들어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가 없는 색감은 바로 이렇게 폐기를 시켜줄 수가 있겠죠. 팔레트 옆에 있는 항목, 이렇게 네모난 큐브 모양이 있죠. 이 항목은 아주 전문적인 부분인데요. 바로 LUT이라는 기능이에요. LUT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여러가지 색감의 프리셋 파일이라고 보면 됩니다. 외부에서 만든 전문적인 색감 파일을 바로바로 불러와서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영상 전문 카메라들은 색보정에 용이하도록 색감이 아주 빠져있는 촬영 모드들이 있어요. 그런 영상 파일들의 색을 복원시키고 색을 입혀주는 그런 기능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킵 레드 이런 걸 넣으면 여기 LUT, LUT이라는 표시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외부에서 만들어진 색감 파일이 적용됐다는 뜻이에요. 이런 LUT 파일들은요, 전문적인 영화 같은 색감을 만드는 회사들도 많이 있고요. 무료 색감도 많이 있는데 인터넷에서 LUT을 검색해보면 여러가지 파일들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공짜로 배포하는 LUT 파일을 한번 집어넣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문 표시를 누르고요. 외부 소스에서 import를 할 수 있는데 제가 미리 구글 드라이브에 넣어놓은 거를 불러올게요. 구글 드라이브에 넣어놓은 큐브 파일들입니다. 이런 LUT 파일들을 불러올 수가 있는데 이렇게 import 화면에서 눌러주면요, Downloading media 화면이 뜨면서 나만의 색감이 등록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색감이 등록됐죠. 바이패스도 가능하고 이렇게 색감이 적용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손쉽게 영화 같은 화면을 아이패드에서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LUT 파일과 함께 기본 색 보정을 조합하면요, 좀 더 복합적인 색 만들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것들은 추가적인 화면 필터들이 들어있는데요. 세 번째에는 이렇게 vignetting이라고 하죠. 화면의 외곽선을 어둡게 해줘서 느낌 있는 영상을 만들어줄 수도 있고요. 뽀샤시하게 보이는 블룸 효과를 넣어서 꿈꾸는 듯한 영상 표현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알아두시고 써먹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물방울 표시를 들어가면요, sharpen과 블러를 넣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블러를 한번 넣어볼게요. 모션을 누르면 모션 블러라고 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은 블러를 넣을 수 있는데 범위와 앵글 값을 이용해서 리얼한 효과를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올려줬다가 내려주는 정도로 효과를 만들어줄 수 있겠죠. 일반적인 블러는 가우시안 블러를 넣으면 되는데요. 이 블러를 이용해서 초점이 나갔다가 초점이 맞춰지는 효과, 그런 느낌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모션 부분에서 키프레임 넣는 거 가르쳐 드렸죠. 마찬가지로 이런 효과도 키프레임을 이용하면 변화하는 느낌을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영상의 첫 부분에는요, 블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쯤 됐을 때 블러가 풀리는 그런 느낌을 만들어주는 거죠. 자, 그러면 시작 부분에 가서 이렇게 블러가 적용된 상태에서 키프레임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쯤 가서요, 블러가 풀리게 해줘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 지점과 이 지점 사이에 변화값이 들어가서 하나의 효과가 변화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어떻게 들어가는지 볼까요? 자, 처음에 이렇게 블러가 들어있는 상태에서 뿌옇게 나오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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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명해지면서 마치 초점이 맞는 듯한 그런 영상 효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의 개성을 살리면서 멋있는 영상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아래쪽에는요, 이렇게 sharpen 효과도 있는데 초점이 조금 나갔다거나 더 선명한 화면을 보여주고 싶을 때 이렇게 sharpness를 올려주면요, 화면이 아주 선명해지는데 너무 많이 올리면 깨지니까 조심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 옆에는 왜곡 효과가 있는데요. 모자이크가 들어간 듯한 느낌의 효과를 이용하면 점점 점점 모자이크가 있다가 없어지는 그런 재밌는 느낌을 본인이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 키프레임 모션 효과와 함께 사용하면 좀 더 잘 쓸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기본적인 효과와 색보정에 대해서 다 알아봤는데 내가 만든 세팅을 다른 클립에도 바로바로 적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이렇게 추가 영상이 뒤에 있을 때 갑자기 색이 보정이 안 된 느낌이 온다거나 같은 속성을 계속 연속해서 넣어줘야 될 때 여러가지 클립이 엄청나게 많이 반복되면 똑같은 세팅을 언제 다 만들고 있을까요? 그럴 때 간편하게 속성을 카피해서 붙여넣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속성이 들어있는 클립을 선택해주고요. 가방 버튼을 누르고 클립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속성을 복사할 수 있는 화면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카피를 눌러주고요. 대상이 되는 클립에 이렇게 선택을 해준 다음에 다시 클립을 눌러주면 이렇게 paste 할 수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러면 바로 앞에 들어갔던 색보정 세팅이 뒤에 바로 들어가서 영화 같은 색감이 들어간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때요? 전문적인 색보정과 이펙트도 바로바로 Lumafusion에서 만들 수가 있죠? 여러분의 감각과 개성을 활용해서 멋진 영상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